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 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어제 본문에 이어서 유다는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형제들이 있었던 곳에서부터 더 내려와서 남쪽으로 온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가 막내를 낳았을 때 거십에 있었는데 이 거십도 남쪽으로 더 내려온 곳이죠. 저는 이것을 보고 요셉을 찾으러 유다가 내려간 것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가정을 꾸리고 자녀를 낳다 보니까 요셉을 찾을 생각보다는 이 가정의 문제 때문에 고생을 하는 유다를 볼 수가 있어요. 바로 이 유다의 첫째와 둘째 아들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해서 죽은 사건 때문이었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두 아들을 죽이시면서 유다에게 철저하게 가르치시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대로 심판하신다면 유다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지 죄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이 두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철저하게 보여주시는 거죠. 겸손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교훈을 주시는 것입니다.
야곱의 열 아들은요, 자기 형제 요셉을 죽이려고 했고 유다는 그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자기 형제를 노예로 팔아버리는 그런 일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 여동생을 강간했다는 이유로 세겜의 모든 남자들을 죽이는 모습까지 보여주잖아요. 저는 사실 그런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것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열 아들이 엘이나 오난처럼 하나님께서 즉결 심판을 하시게 된다면 그 자리에서 다 죽어서 없어졌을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앞서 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은 살려두시고 엘과 오난을 죽이심으로 유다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유다를 통해서 나온 자녀들의 족보를 따라가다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오시는데요. 그 예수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어주셔서 구원받은 우리도 이걸 잊지 말라는 거죠. 우리도 죄인이고요. 우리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기준으로 심판한다면 심판받아야 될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러므로 겸손하자, 그러므로 겸손하자라는 그런 적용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요셉이 죽었다고 믿는 야곱의 슬픔을 유다가 목격했잖아요. 그리고 두 아들의 죽음의 사건을 오늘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유다는 누구보다 자기 아버지의 슬픔을 체휼할 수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가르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을 체휼할 수 있는 그런 은사를 주옵소서. 정말 다른 사람들과 함께 울 수 있고 아파하는 사람들과 함께 아파할 수 있고 웃는 사람들과 함께 웃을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가르치시며 훈련하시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엘과 오난을 죽이신 것은 엘과 오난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닥쳐오는 고난들은요, 모두 다 내 삶의 결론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난 가운데 내 모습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성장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겠다는 적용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어, 제 삶의 결론으로 난 고난이라고 생각해 봤을 때 이 강도사고시 첫 번 면접 때 저를 면접하셨던 목사님한테서 훈계를 듣고 그리고 그때 어, 시험에서 떨어졌던 것이 기억이 났어요. 지금 돌아보면 정말 교만했습니다. 남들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공부를 열심히 하지 못하는 동기들을 제가 마음속으로 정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서 강도사 고시를 떨어지면서 설교만 잘해서 공부만 잘해서 목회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목사님의 말씀을 일 년 동안 곱씹고 또 곱씹으면서 아, 내가 교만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이 다른 분들을 이해할 수 있는 지경이 넓혀지는 것을 경험했어요. 물론 유다가 경험한 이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이 가볍지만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저의 지경을 넓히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정말 주님 앞에서 남을 이해하고 나의 교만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용서받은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로를 섬기게 하옵소서. 내게 닥쳐온 고난은 내 삶의 결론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남을 탓하지 말게 하옵소서. 고난 중에 내 모습을 돌아보고 성숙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